나이스 포친키스. 네, 좋아요. 오케이, 정말 죽이면 될 것 같은데. 총이 없어. <laughs> 제발. 아, 얘 오바지. 이거 아니지. 아, 제발. 오, 왔어, 왔어, 왔어. 째째째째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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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<laughs> 나 너무 무서워. 아, 씨, 더블 배럴이야. 제발. 아, 제발. 씨. 아, 존나 무서워. 제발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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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키춘, 빨리. 아, 아, 살았어. 아, 너무 무서웠어. 야, 아.